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스마트폰 사용자들이 매일 경험하는 광고 문자와 스팸 전화로부터 자유로워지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단순히 불편함을 넘어 우리의 개인정보 보호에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제시할 방법들은 신뢰할 수 있는 출처와 전문가 의견을 바탕으로 합니다. 먼저 스마트폰에서 불필요한 광고 문자를 차단하는 기본적인 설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왜 이렇게 많은 광고 문자가 오는 걸까? 라고 의문을 가지곤 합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광고 문자들이 자동화된 시스템을 통해 무작위로 또는 타깃팅된 목록에 따라 발송된다고 설명합니다. 메시지 설정 변경. 스마트폰의 메시지 앱을 열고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스팸 차단을 선택하고 차단 문구 설정을 찾습니다. 이곳에 특정 단어를 입력하여 저장하면 해당 단어가 포함된 모든 메시지가 자동으로 차단됩니다. 예를 들어 주식, 코인, 리딩방 같은 단어들을 입력하면 이러한 단어가 포함된 메시지는 자동으로 스팸으로 분류되어 차단됩니다. 링크 포함 문자 차단. 또한 HTTPS라는 단어를 차단 문구로 추가하면 링크가 포함된 모든 문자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 이는 피싱 사기로부터도 보호할 수 있는 중요한 설정입니다. 링크를 클릭하면 개인정보 유출이나 금융 사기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링크가 포함된 문자를 자동으로 차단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광고 전화 차단. 이제 광고 전화를 차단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전화 앱을 열고 설정에서 차단된 번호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하지 않는 번호를 추가하면 그 번호로부터의 모든 전화가 차단됩니다. 이 설정은 광고 전화뿐만 아니라 스토킹이나 괴롭힘을 당할 경우에도 유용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설정들을 통해 스팸 문제를 해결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사용자는 자신의 스마트폰에 이 설정을 적용한 후 광고 문자와 전화가 거의 들어오지 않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는 이제야 폰을 사용하는 것이 편해졌다고 덧붙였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간단하지만 강력한 설정으로 스팸 문자와 광고 전화로부터 여러분의 스마트폰을 효과적으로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 설정들은 우리의 일상을 좀 더 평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추가적인 정보나 다른 정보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활발한 참여와 의견은 콘텐츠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